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 장 월요일, 이번 주가 너무나도 중요한 한 주가 될 겁니다. 여러 지표 발표도 나오고, 그리고 삼성전자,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계속해서 삼성전자 관련된 진짜 이 기술 너무나도 중요한 기술이죠. 유리기판입니다. 이게 계속해서 여러분한테 말씀이 하는 이유가 그만큼 삼성전자의 파운드리와 관련된 앞으로 절체절명의 엔비디아를 잡기 위한, 그리고 빅테크 모두 다 이 유리기판에 달렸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물론 삼성전자는 파운드리와 관련된 지에이 기술, 여기서도 한 차례 더 진보, 한결 더 진보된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지만, 지금 어차피 이 유리기판은 첨단 패키징 기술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티에스엠씨의 패키징 기술 뛰어넘기 위해서는 이 유리기판 상용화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이리저리 유리기판과 관련된 진짜 첨단 기술을 확보하기 위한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언론에서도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여기와 관련된 선반영이라는 게 있죠. 음, 앞으로 기술력에 대한 선반영은 주식시장에서 진짜 엄청난 역할을 합니다. 자, 나머지 종목들 지금 반도체 SK 하이닉스, 한미반도체 뭔가 모르게 힘이 없이 어, 주저앉고 있는데, 물론 트럼프 관세 전쟁과 관련된 악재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 악재의 선반영은 계속할 수 없는 거죠. 하지만 삼성전자는 여러 가지 지금 역대급 피비알부터 시작해서 너무 안 좋은 악재는 우선 다 두드려 맞았습니다. 하지만 이 유리기판과 관련된 선반영이 언제부터 일어날지 그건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아주 중요한 정보를 여러분하고 함께 간추려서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리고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 유리기판, 한마디로 glass substrate입니다. 아, glass substrate. 발음이 좋았는지 모르겠지만 이 기술을 본격적으로 도입이 되면 반도체 패키징 시장에 판도를 확 바꿀 가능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AI 반도체가 지금 뜨고 있죠. 그렇다면 칩의 성능, 전력 효율까지도 무조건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존 패키징 방식, 물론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지만 티에스엠씨의 좀 더 우위를 봐야 되겠죠, 당연히. 그렇다면 고성능 AI 반도체가 분명히 높은 전력을 소비하면 소비할수록 뭐가 티 나옵니까? 당연히 열이 발생합니다. 이 발열 문제 분명히 주목이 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분명 유리기판이 진짜 중요합니다. 유리기판. 자, 그냥 단순히 유리기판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 유리기판 자체가 플라스틱 기판보다 열에 강하고 당연히 휘어짐 현상은 적기 때문에 고집적 패키징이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첨단 패키징의 활용도가 엄청나죠.
자, 데이터 전송 속도를 향상시키는데도 당연히 효과적이면서 전력 소모 또한 줄이기 때문에 칩의 안정성을 높이는데 기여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제조 공정에서 정, 정말로 높은 정밀도가 요구되기 때문에 수율 관리가 어렵다는 어, 단점이 있지만 이거 역시 수율이라는 건 기술력의 문제입니다. 삼성전자가 삼성전기 그리고 삼성전자 일단 이분화해서 양분화해서 어, 기술 개발은 들어가지만 삼성전자는 그래도 삼성전기와 같게 협업 그리고 소부장 제도, 소부장 이 업체와 협력까지 앞으로 한다고 하니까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유리기판을 활용한 반도체 패키징 기술이 본격적으로 상용화 된다면 다양한 반도체 제품의 성능 그리고 효율성도 크게 개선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다면 글로벌 반도체 업계 당연히 유리기판 기술의 진보를 면밀히 뭐 AI 관련된 빅테크 기업들은 계속해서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육 일 업계에서 얘기가 나온 게 삼성전자의 반도체 양산 공정에 있어서 유리기판을 적용하기 위해서 주요 기업과 협업을 추진한다는 얘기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디에스 부분, 물론 파운드리 사업부가 주도적으로 관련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도 유리기판의 상용화에 당연히 속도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삼성전자 여러분, AI 반도체 시장에서 경쟁력 분명히 확보를 해야 됩니다. 이 기술을 조기에 도입하는 이유는 분명 여러 가지 관세, 그리고 미국의 압박, 그리고 중국의 어, 계속해서 차고 오르는 기술력, 음, 그리고 삼성전자를 넘보고 있죠. 그리고 중국 시장 에이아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가 맞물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 이 기술을 놓치면 안 됩니다. 삼성전자 유리기판 개발, 분명히 업계에서는 예의주시하지만 당연한 거는 첨단 패키징 기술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핵심. 이게 오늘의 어, 주제입니다. 첨단 패키징 기술의 핵심. 이 핵심을 가지고 있다면 코어, 그렇다면 첨단 AI, 초거대 아이티 기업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어, 지랄 발광을 틀면서 올 수밖에 없겠죠. 삼성전자한테. 자, interposer, 중간 기판을 생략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고 있기 때문에 일단 interposer 없이 반도체 칩을 직접 연결하는 방식 자체가 패키징 두께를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줄일 수 있고 발열 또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장점, 어느 누가 침을 질질 흘릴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죠. <laughs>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의 유리기판 도입이 반도체 패키징 시장의 구조를 완전히 판을 확 뒤집어 엎을 정도의 확실한, 어, 유리기판 뭐 혁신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기존의 패키징 방식이 유리기판을 대체될 경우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 가만히 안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따라잡기 위해서 대규모 투자를 감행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일단 삼성전자 이천이십칠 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이천칠 년, 육 년, 오 년, 자, 삼성전자의 이 반도체 그리고 전 세계 글로벌 반도체는 분명히 사이클을 탈 수밖에 없습니다. 새로운, 어, 혁신적인 기술이 나오면 그게 또 맞는, 어, 또 구조도 다 바뀌게 돼 있죠. 그리고 에이아이와 관련된 이게 너무나도 반도체와 관련되고 AI 관련된 게 시시때때로 변화무쌍하게 육 개월, 일 년, 몇 개월 단위로 계속해서 기술이 진일보하면서 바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바뀌는 와중에 이 유리기판은 분명히 상용화와 관련해서 엄청난 시너지를 분명히 낼 수 있을 거고, 엔비디아 물론 삼성전자를 아직까지 어 뭐 발톱의 때만큼이라도 볼, 보는지 모르겠지만 거의 갑질을 하고 있죠. 그런데 어, 을중의 갑이 티에스엠씨입니다. 티에스엠씨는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가 최대 고객이지만 어떻게 보면 기술력 하나만큼 확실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티에스엠씨 거의 을중에 갑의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확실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면 티에스엠씨처럼 되지 말라는 법 없죠. 자, 그렇다면 엔비디아와 같은 이러한 글로벌 기업들, AI 반도체 기업들은 분명히 삼성전자가 고객으로 유치를 할 수 있게끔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첨단 반도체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뭔들 무섭지 않겠습니까? 아, 무서울 게 없는 거죠, 한마디로. 자, 일단 우리가 유리기판 기술 반도체 분명히 새로운 표준이 될 것이고, 삼성전자가 이를 통해서 반도체 첨단 패키징 시장에 주도권을 확보, 확보할 수 있다면, 어, 우리 개미들, 중장기로 투자하는 우리 개미들은 그 선반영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호재는 분명히 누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여러분, 전고점 all-time high는 반드시 올 수밖에 없겠죠. 자, 여러분, 오늘 멋지게 한번 시작해보고 오후에 다시 한번 멋진 영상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